100년 전 한 나라가 우리의 말을 지우기 위해 교실에 총칼을 들이밀었습니다. 한글을 쓰면 벌을 주고 이름까지 빼앗아갔던 시절. 그런데 지금 놀랍게도 그 나라 교실에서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한국어를 배우지 않으면 왕따를 당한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단순한 유행? 아닙니다. 이건 전쟁 없이 총칼 없이 문화로 이뤄낸 반격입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제 이름은 마이클 리처드슨입니다. 저는 35살이고 부엌 테이블에 앉아 청구서 더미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다음 주가 월세 납부일인데 겨우 그것을 감당할 돈만 있었습니다. 토론토에서 교사로 일하는 것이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풀리지 않고 있었어요. 또 한 달, 또 다른 고생이네. 저는 한숨을 쉬며 청구서들을 옆으로 밀어두었습니다. 제 교사 일자리는 심지어 정규직도 아니었어요. 그저 언제든 끝날 수 있는 임시직이었죠. 저는 더 나은 것, 더 안정적인 것이 필요했었습니다. 오늘 밤도 대부분의 밤처럼 저는 노트북으로 구직 웹사이트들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너무 많은 구인 공고를 읽느라 눈이 피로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뭔가가 눈에 들어왔어요. 아시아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싶다면 지금 당장 한국이 확실히 최고의 장소입니다. 한국이라고요? 저는 머리를 긁적였어요. 솔직히 저는 해외에서 가르치는 꿈을 꿀 때 항상 일본을 생각했었습니다. 초밥, 만화, 도쿄에 마천루가 있는 일본, 그곳이 모두가 이야기하는 장소였죠. 하지만 한국? 저는 김치와 케이팝 외에는 잘 알지 못했어요. 한국이 정말 교사들에게 그렇게 좋은 곳일까? 저는 소리내어 궁금해했습니다. 제 아파트는 비어 있어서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았어요. 그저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들렸죠. 저는 더 많은 정보를 찾기 시작했었어요. 클릭할 때마다 제 눈은 더 커졌습니다. 한국의 교사 일자리는 월 300만 원 이상 지급해요. 그건 약 2,500달러나 됐었죠. 많은 학교들이 교사들에게 무료 아파트도 제공합니다. 심지어 그곳까지 가는 비행기 표도 지불해 주었어요. 그리고 건강보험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놀랍네요. 저는 속삭이며 화면에 더 가까이 몸을 기울였어요. 저는 한국이 높은 건물들, 빠른 인터넷, 깨끗한 거리가 있는 선진국이라는 것을 알게 됐었습니다. 그들의 학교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곳들 중 하나였어요. 한국 학생들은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선생님들을 존경했었죠. 저는 그곳에 있는 제 모습을 상상하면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분주한 서울 거리를 걷고 있는 모습, 맛있는 한국 음식을 먹는 모습, 존경을 담아 저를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열정적인 학생들을 가르치는 모습. 저는 바로 서울의 세 가지 다른 교사 일자리에 지원했었어요. 며칠 동안 면접 연습을 했습니다. 제가 가르치는데 얼마나 능숙한지 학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샘플 수업도 만들었었죠. 5년의 교사 경력이 있는 저를 그들이 고용하고 싶어 할 거라고 확신했었습니다. 하지만 면접을 볼 때마다 같은 대답을 들었어요. 리처드슨 선생님, 당신의 교수법은 훌륭합니다만 저희는 특별히 한국 학생들을 가르친 경험이 더 많은 분을 찾고 있습니다. 세 번째 거절 이메일을 받은 후 저는 노트북을 닫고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까다롭네요. 저는 텅 빈 아파트에 말했습니다. 벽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 주말 제 전화가 울렸습니다. 제 친구 조나단 박이었어요. 조나단은 한국계 미국인이지만 여러 해 동안 일본에서 영어를 가르쳤었죠. 구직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 그가 물었어요. 별로 좋지 않아. 저는 인정했습니다. 한국에서 계속 거절당하고 있어. 들어봐, 마이클. 조나단이 목소리를 밝게 하며 말했어요. 일본은 여전히 영어 교사를 고용하고 있고 그들은 그렇게 많은 특정 경험을 요구하지 않아. 내가 도쿄에서 일했던 어학원에 추천서를 써줄 수 있어. 그들은 항상 원어민 영어 강사를 찾고 있거든. 저는 그것에 대해 생각해 봤었어요. 일본은 더 이상 제 첫 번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이제 더 좋은 기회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아마도 일본이 발판이 될 수도 있었죠. 아마 저는 거기서 한동안 일하고 나중에 다시 한국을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고마워, 조나단. 그렇게 해주면 좋겠어. 저는 그에게 말했어요. 2주 후 저는 가방 속에 1년 교사 계약서를 넣고 도쿄행 비행기에 타고 있었습니다. 이륙하면서 저는 창밖으로 아래에서 점점 작아지는 캐나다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이건 제가 원래 원했던 것이 아니에요. 구름이 우리를 둘러싸는 동안 저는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꼭 한국에 가게 될 거예요. 비행기는 동쪽으로 방향을 바꾸며 저를 결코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삶을 향해 데려가고 있었어요. 결국 아시아에서의 저의 첫 발걸음은 한국이 아니었지만 아마도 이것은 더 큰 여정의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제 새로운 직장은 도쿄 도심에 우뚝 서 있었습니다. 밝은 간판과 깨끗한 복도가 있는 7층짜리 어학원이었어요. 영어관은 맨 위층인 7층에 있었죠. 이곳은 명예로운 자리입니다. 제 일본인 동료 히로시가 첫날 저에게 말했었어요. 일본에서는 높은 층이 가장 중요한 부서에 주어지거든요. 저는 창가에 제 책상을 세팅하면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여기서 저는 도쿄가 사방으로 펼쳐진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높은 건물들, 붐비는 거리들, 그리고 맑은 날에 정말 멀리 바라보면 후지산의 꼭대기도 발견할 수 있었죠. 처음에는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보였습니다. 매일 저는 일본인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쳤어요. 일부는 출장을 위해 언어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어 했고, 다른 학생들은 미국이나 영국으로 여행 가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몇몇은 그저 취미로 언어 배우는 것을 좋아했었죠. 저는 제 일을 즐겼고 도쿄 생활에 빠르게 적응했었어요. 비록 가끔 한국이 제 마음속에 떠오르긴 했지만요. 약 3주가 지난 후 저는 이상한 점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4층의 한국어과는 항상 매우 바빴어요. 제가 지날 때마다 교실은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죠. 그들은 심지어 쉬는 시간에 복도에서 만나는 스터디 그룹도 만들어서 책과 플래시카드를 갖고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들이 연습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어느 날 제 중급 영어 수업이 끝난 후 켄지라는 학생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긴장한 것처럼 보였어요. 선생님, 죄송하지만 수업을 그만둬야 할 것 같아요. 켄지가 약간 고개를 숙이며 말했었어요. 제 눈을 마주치지 않았죠. 제 속이 내려앉았습니다. 제 가르침에 문제가 있나요? 저는 제가 뭔가 잘못했나 걱정하며 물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수업은 정말 좋아요. 켄지는 재빨리 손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삼성에 인턴십을 지원하려고 해서 당장 한국어 배우는데 집중해야 해요. 삼성이요? 저는 놀라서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그건 한국 회사 아닌가요? 네, 하지만 그들이 바로 여기 도쿄에 큰 연구센터를 열고 있어요. 켄지는 흥분으로 눈이 반짝이며 설명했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지원자를 선호해요. 경쟁이 치열해요. 몇 안 되는 자리에 수백 명이 지원하고 있어요. 저는 좋은 학생을 잃는 실망감을 숨기려고 노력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건 일회성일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몇 주 동안 3명의 학생들이 더 제 수업을 떠나 한국어과에 합류했어요. 그들의 이유는 모두 비슷했죠. 일자리, 인턴십, 한국어 실력이 필요한 비즈니스 기회들이었습니다. 저는 도쿄신문과 웹사이트의 구인 광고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제가 발견한 것에 충격을 받았었죠. 도요타, 미쓰비시, 심지어 파나소닉 같은 큰 일본 회사들도 많은 구인 공고에 한국어 능력 우대를 추가하기 시작했었어요. 어느 날 점심시간에 저는 영어과의 친절한 일본인 교사인 유미와 함께 앉았습니다. 직원 식당은 대화 소리와 미소 수프 냄새로 가득 차 붐비고 있었어요. 왜 한국어가 갑자기 이렇게 인기가 많아졌죠? 저는 제 수프를 저으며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영어가 국제 비즈니스 언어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유미는 대답하기 전에 녹차를 생각에 잠겨 한 모금 마셨어요.
그녀의 눈은 작은 안경 뒤에서 지혜롭게 보였습니다. 이제는 K-팝이나 한국 드라마에 관한 것만이 아니에요. 물론 그것들도 여전히 매우 인기가 있지만요. 그녀가 설명했어요. 한국은 일본의 주요 비즈니스 파트너가 됐어요. 그들의 기술 회사들은 이제 세계적인 리더예요. 삼성, LG, 현대 이 회사들은 놀라운 일들을 하고 있어요. 많은 일본 기업들이 한국 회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죠. 하지만 왜 한국어를 배워야 하나요? 저는 물었습니다. 영어로 소통하면 안 되나요? 그것은 존중을 보여주는 거예요. 유미는 간단히 말했었어요. 일본 회사들은 한국 파트너들과 잘 협력하려면 그들의 언어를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것이 신뢰를 쌓는 거죠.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주변에서 보고 있는 것은 그저 트렌드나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이 두 이웃 국가가 함께 비즈니스를 하는 방식의 큰 변화였죠. 그날 밤 저는 붐비는 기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면서 두 명의 고등학생 소녀들이 플래시카드로 한국어 문구를 연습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들 옆에는 정장을 입은 비즈니스맨이 한국어 학습 팟캐스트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도쿄 곳곳에 있었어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곳에 있을 기회를 놓쳤었죠. 제가 한국어 수업의 인기를 알아차린 지 한 달 후 저희는 모든 교사들을 특별회의에 소집하는 이메일을 받았어요. 그것을 읽으면서 제 속이 조여들었습니다. 특별회의는 보통 큰 변화를 의미했었죠. 회의실은 저희 모두가 어색하게 들어가면서 너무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뒤쪽에 자리를 잡고 제 동료 영어 교사들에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어 교사들은 방 반대편에 함께 앉아 저희만큼이나 긴장해 보였었어요. 다나카 선생님, 저희 학교 교장 선생님은 정확히 시간에 맞춰 들어오셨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회색 정장과 진지한 표정을 하고 있었어요. 그는 안경을 조정하고 조용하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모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학기부터 저희는 몇 가지 중요한 변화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는 잠시 멈추고 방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모든 사람들이 완전히 조용했었습니다. 한국어과는 7층으로 이동하고 영어과는 4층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방은 더욱 고요해졌어요. 마치 모두가 숨을 멈춘 것 같았습니다. 일본 문화에서는 낮은 층으로 이동하는 것은 큰 일이었어요. 그것은 지위를 잃는다는 의미였죠. 저는 제 동료 영어 교사들을 바라봤어요. 그들의 얼굴이 창백해져 있었습니다. 다나카 선생님은 분명히 불편하지만 단호하게 계속했어요. 저희는 또한 3명의 새 한국어 교사를 고용하고 영어 교사 인원을 두 자리 줄일 예정입니다. 제 심장이 너무 세게 뛰기 시작해서 목구멍에서도 느낄 수 있었어요. 2명의 교사가 일자리를 잃게 될 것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겨우 3개월밖에 일하지 않았어요. 저는 영어과에서 가장 최근에 고용된 사람이었죠. 만약 그들이 누군가를 잘라낸다면 아마도 저일 것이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희 영어 교사들은 휴게실에 모였어요. 누구도 커피나 간식에 손을 대지 않았었죠. 누가 나갈 것 같아요? 여기서 2년 동안 가르쳐온 미국인 바바라가 속삭였어요. 아마도 가장 최근에 온 사람들이겠죠. 로버트가 동정심을 담아 저를 흘끗 보며 말했었습니다. 이건 공정하지 않아요. 데이비드가 테이블을 내리치며 불평했어요. 영어는 수십 년 동안 국제 언어였다고요. 저는 조용히 있었지만 제 마음은 빠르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일자리가 필요했어요. 도쿄 같은 비싼 도시에서 실직할 여유가 없었죠. 다음 2주 동안 저는 제가 이전에 일했던 것보다 더 열심히 일했어요. 매일 밤 늦게까지 완벽한 수업 계획을 준비하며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다채로운 유인물과 상호작용 게임을 만들었어요. 다른 교사들이 아플 때 수업을 대체하기 위해 자원했었죠. 저는 제가 너무 가치 있어서 내보낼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기로 결심했었습니다. 매일 밤 저는 걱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만약 이 일자리를 잃는다면 저는 무엇을 할까요? 캐나다로 돌아갈까요? 다시 한국을 시도해볼까요? 불확실성이 제 배를 아프게 했었습니다. 저는 심지어 다나카 선생님께 작은 선물을 가져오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커피 한 잔, 그가 편의점에서 눈여겨보던 멋진 쿠키 상자 같은 것들이었죠. 일본에서 작은 선물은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가능한 모든 도움이 필요했어요. 마침내 그날이 왔어요. 다나카 선생님은 영어 교사 한 명씩 그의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기다리는 것은 고문과 같았어요. 제 차례가 왔을 때 저는 그의 사무실로 걸어가면서 다리가 후들거리는 것을 느꼈었죠. 리처드슨 선생님, 그가 저에게 앉으라고 손짓하며 말했어요. 저희는 당신을 교사진으로 계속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안도감이 너무 강하게 저를 가득 채워서 저는 거의 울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계속했어요. 이제 초급 반만 가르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제 실망감을 숨기려고 노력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초급반은 약간의 급여 삭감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저는 여전히 일자리가 있었어요. 다나카 선생님의 사무실을 나오면서 저는 고급 비즈니스 영어를 가르쳤던 데이비드와 패트리샤가 해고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책상을 정리하며 저희 나머지와의 눈맞춤을 피했어요. 저는 그것이 저가 아니어서 안도감을 느끼는 것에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학기가 바뀌면서 저희는 7층 교실을 정리하고 모든 것을 4층으로 옮겼어요. 한편 한국어 교사들은 기쁘게 저희의 옛 공간으로 이사했습니다.
그들은 새 왕국을 꾸미기 위해 식물과 다채로운 포스터를 가져왔었죠. 한국어 교사들은 이제 연예인처럼 대우받았어요. 학생들은 쉬는 시간에 그들에게 질문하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저는 다나카 선생님이 잠재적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나기 위해 종종 한국어 교사들을 고급 레스토랑으로 데려가는 것을 알아챘어요. 저희 영어 교사들은 이제 이런 저녁 식사에 거의 초대받지 못했었죠. 마치 우리가 이제 2등 시민이 된 것 같아요. 바바라가 어느 날 점심시간에 불평했습니다. 세상은 변해요. 로버트가 어깨를 으쓱했어요. 10년 전에는 모두가 영어를 배우고 싶어 했죠. 이제는 한국어를 원해요. 다음에는 뭘 원할지 누가 알겠어요? 어느 날 점심시간에 저는 학교 근처 서점을 배회했어요. 특별히 찾는 것은 없었고 그저 머리를 맑게 하기 위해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역사 섹션에서 한국과 일본의 역사에 관한 책을 발견했어요. 표지에는 오래전 한국인과 일본인의 오래된 흑백 사진이 나와 있었습니다. 페이지를 넘기면서 저는 놀라운 것을 배웠어요. 1910년부터 1945년까지 일본의 한국 점령 기간 동안 일본 정부는 학교에서 한국어를 금지했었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일본어를 사용하고 일본식 이름을 사용하고 일본 교과서로 공부하도록 강요받았었어요. 일본어로 한국어 사용 금지라고 쓰인 표지판이 있는 교실에 있는 한국 어린이들의 사진도 있었습니다. 저는 책을 들고 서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들이 한때 지우려고 했던 언어가 이제는 모두가 배우고 싶어하는 언어가 됐군요. 저는 혼자 속삭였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상황이 변할 수 있는지 생각하게 했어요. 한국어는 그 어려운 시기를 견디고 이제 일본에서도 번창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에는 무언가 강력한 것이 있었어요. 학교로 돌아가면서 저는 근처에 새로 개업하는 한국 레스토랑 포스터를 보았어요. 한국어 단어들이 일본어보다 더 크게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시대는 정말 변했었죠. 그 주 후반에 저는 초급 영어 수업을 가르치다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발견했어요. 히로라는 학생이 영어 연습책 아래에 한국어 교과서를 숨겨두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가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할 때 한국어 어휘를 공부하고 있었어요. 화를 내는 대신 저는 그저 슬픔을 느꼈습니다. 제 교실에서조차도 한국어는 제가 가르치는 것보다 더 흥미로웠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저는 천장을 바라보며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저도 변화할 때가 온 것 같았어요. 아마도 이 한국어 물결에 맞서 싸우는 것은 무의미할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대신 그것을 타고 나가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영어과와 함께 4층으로 이사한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더 고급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이 그립긴 했지만 초급 수업에 익숙해졌어요. 어느 날 아침, 저는 제 학교 우편함에서 다채로운 전단지를 발견했어요. 도쿄 교육청이 주최하는 아시아 언어 교육 세미나 초대장이었습니다. 모든 언어 교사 환영합니다. 라고 쓰여 있었어요. 저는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마 유용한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세미나는 도심의 큰 호텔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약 200명의 다른 학교 교사들이 방을 가득 채웠어요. 저는 뒤쪽에 자리를 잡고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본인이었지만 많은 나라에서 온 교사들을 발견했어요. 미국, 호주, 중국, 그리고 물론 한국도 있었습니다. 일본 교육 관계자가 단상에 올라서서 대형 화면에 통계를 제시하기 시작했었어요. 제가 본 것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본 중고등학생들이 제2 외국어로 한국어를 선택하는 수가 불과 5년 만에 300%나 증가했어요. 300%. 반면 영어 선택은 15% 감소했었죠. 질의응답 시간 동안 방 전체의 학교 원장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같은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는 충분한 자격을 갖춘 한국어 교사를 찾을 수 없습니다. 점심시간에 저는 어색하게 다과 테이블 옆에 서서 누구와 대화해야 할지 확신하지 못했었어요. 한 젊은 여성이 친절한 미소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세미나 처음이세요? 그녀가 완벽한 영어로 물었어요. 네, 저는 대답했습니다. 저는 마이클입니다. 글로벌 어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쳐요. 저는 민지예요. 그녀가 말했었습니다. 사쿠라 학원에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어요. 저희는 테이블을 찾아 점심을 들고 앉았어요. 민지는 6개월 전에 서울에서 도쿄로 이사했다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왜 일본에 오기로 결정하셨어요? 저는 진심으로 궁금해서 물었어요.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것이 더 수익성이 좋지 않나요? 민지는 아이스티를 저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지금 여기의 기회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좋아요. 5년 전에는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것이 전부였죠. 이제는 일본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이에요. 세상은 계속 변하고 있죠. 그녀의 눈은 자신감으로 반짝였어요. 제 월급은 서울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제 친구들이 버는 것의 2배예요. 저는 학교로 돌아가는 내내 그 대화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세상은 정말 계속 변하고 있었고 저는 항상 한 발 뒤처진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저는 학생들에게 에세이 과제를 냈습니다. 아시아의 미래에 대한 내 꿈. 그들이 무엇을 쓸지 궁금했어요. 제가 그들의 과제물을 수집했을 때 저는 놀랐습니다. 거의 모든 에세이가 어떤 식으로든 한국을 언급했었어요. 졸업 후 저는 서울대학교 MBA 프로그램에서 공부하고 싶어요. 그들의 경영대학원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제 가장 조용한 학생인 아키라가 썼었죠. 저는 삼성전자에서 일하기를 희망합니다. 유키의 에세이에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단지 배경이나 다니는 대학만이 아니라 실력을 기준으로 평가해요. 한국 회사들은 일과 삶의 균형에 더 많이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나오미가 썼습니다. 너무 많은 시간 일하는 도쿄에서는 찾기 힘든 것이죠. 그들의 에세이를 읽으면서 저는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제 학생들은 단지 K-팝이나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눈은 미래에 대한 확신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그들에게 한국은 멋진 음악과 패션이 있는 나라가 아니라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제 작은 아파트에 앉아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한국어 강좌라고 입력했었죠. 수백 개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저는 첫 번째 비디오를 클릭했어요. 친절한 한국인 선생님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따라해보세요. 그녀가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색하게 따라했습니다. 저는 마이클입니다. 저는 마이클입니다. 저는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입니다. 제 발음은 끔찍했지만 어쩐지 새로운 세계로의 티켓을 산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다음 몇 달 동안 저는 매일 밤 퇴근 후 한국어를 공부했습니다. 전화에 앱을 다운로드하고 기차로 통근하는 동안 연습했어요. 심지어 제 아파트 근처에 작은 한국 식당을 찾았는데 주인들은 제가 음식을 주문할 때 간단한 문구를 연습하는 것을 기꺼이 도와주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저는 이메일을 확인하고 거의 커피를 쏟을 뻔했어요. 1년 전에 저를 거절했던 한국 학교 중 하나에서 메시지가 왔었습니다. 현재 원어민 영어 교사 모집 중. 한국어 능력 우대. 저는 소리내어 웃었습니다. 이제는 영어만 알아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네요. 저는 텅 빈 아파트에 말했어요. 저는 즉시 이메일에 답장을 보냈습니다. 기본 한국어 실력과 제 온라인 한국어 교사가 보내준 진도 확인서가 포함된 업데이트된 이력서를 첨부했어요. 3주 후 저는 믿을 수 없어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서울의 학교가 저에게 일자리를 제안했어요. 급여는 현재 직책보다 더 좋았고 학교 근처에 아파트도 제공해 주었습니다. 제 물건을 싸고 도쿄에 있는 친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면서 저는 긴장보다는 흥분을 느꼈어요. 제 여정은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았지만 결국 제가 가고 싶었던 곳으로 저를 데려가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제 언어 연습을 도와준 것에 감사하기 위해 가장 좋아하는 한국 식당을 방문했어요. 연세가 있는 주인 김 여사는 제가 서울로 이사한다고 했을 때 활짝 웃었습니다. 알아요. 그녀는 저에게 보리차 한 잔을 따라주며 말했어요. 제 부모님은 여기 일본 학교에 다닐 때 한국어를 말할 수 없었어요. 선생님들은 그들이 일본어를 말하지 않으면 벌을 주었죠. 이제 제 손자 손녀들은 일본 학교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그녀는 놀라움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인생은 원점으로 돌아오는 재미있는 방식이 있네요. 저는 차를 마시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어는 더 이상 단지 재미나 패션을 위한 언어가 아니에요. 저는 말했습니다. 그것은 생존과 기회의 언어가 되었어요. 다음 날, 저는 도쿄에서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사라져가는 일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저는 한국어 교과서를 펼치고 제 인생의 다음 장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단지 언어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문화 간의 연결을 구축하는 장이었죠. 서울에서는 새로운 시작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고 이번에는 그것이 정확히 제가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